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델리입니다. 안녕! 여러분, 이제 삼월이 가고 사월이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삼월에 잘 썼던 아이템들을 모아 모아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도 늘 그랬던 것처럼 뷰티템부터 패션템, 향기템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구성을 해봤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아누아 자작나무 수분 부스팅 패드. 첫 번째로 이 패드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삼월 한 달 동안 너무너무 잘 썼던 패드예요. 얼마나 잘 사용을 했냐면 이렇게 한 통 다 비워내고 지금 두 통째 깠습니다. 우선 이 패드는 지금 같은 계절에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진짜 수분감 빠방하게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토너 패드예요. 살짝 특이한 게 메쉬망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 메쉬망 소재가 조금은 뻑뻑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있는데 얘는 좀 야들야들하게 할랑할랑한 소재라서 닥터로 사용했을 때 피부 자극감은 없는데 각질 제거에 너무 효과적이라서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메쉬망 소재라서 초반에 사용할 때는 닥터로만 썼거든요. 근데 여기 뒤에 보니까 팩토로 한번 사용을 해보라 해가지고 한번 팩토로 사용해봤는데 그냥 미쳤어요. 이거는 진짜 팩토로 너무 좋더라고요. 요게 토너 에센스도 진짜 넉넉하게 들어있거든요. 보통 에센스가 넉넉하게 들었다고 하면 한 삼분의 일 정도 차오르는 제품이 많은데 이거는 토너 패드의 절반 정도가 에센스로 완전 가득하게 채워있어요. 그래서 거의 끝쯤에 사용할 때는 진짜 절여져가지고 완전 뚝뚝뚝뚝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걸 붙여두고 머리를 말려도 하나도 건조되지 않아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진짜 촉촉한 느낌? 그리고 에센스도 진짜 가벼운데 피부 속까지 완전 그 속 깊숙이까지 수분감이 들어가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진짜 속건조가 확 잡히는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진짜 딱 지금 같은 계절에 쓰기 너무너무 좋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조금 더 부스팅해주는 역할을 해줘가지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누아 자작나무 칠십 수분 부스팅 크림. 이것도 방금 보여드렸던 패드의 같은 라인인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진짜 많이 소개를 해드려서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이거는 진짜 환절기템이에요. 환절기에 쓰면 진짜 너무 좋아. 제가 보통 크림을 이것저것 많이 써가지고 한 통 다 비우는 게 어렵거든요. 특히 저는 단지형 타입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단지형은 조금 더 손이 안 가서 좀 한 통 비우는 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바닥이 보여요. 거의 다 썼거든요. 진짜 싹싹 긁어서 쓰고 있고 집에 한 통이 더 대기 중이에요. 되게 가벼운 젤 타입의 크림이라서 흡수력이 진짜 빠른 게 장점이거든요. 근데 이게 막 가벼워서 수분감이 날아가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싹 바르고 흡수를 시키면 피부에 막이 씌인 듯한 느낌? 약간 수분막이 딱 씌인 듯한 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그리고 마무리감이 마냥 가볍진 않지만 그래도 끈적임도 없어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요거는 진짜 바쁜 아침에 바르고 메이크업을 해도 베이스가 절대 밀리지 않고 오히려 화장이 잘 먹게 도와주는 그런 크림이라서 진짜 추천을 해드립니다.
비플레인 시카테롤 크림, 요거는 진정 끝판왕 크림입니다. 제가 이번 한 달 동안에 보통은 이걸 많이 썼는데 또 피엠에스 기간에는 진정 제품으로 라인을 싹 갈거든요. 그때 이거를 진짜 많이 썼어요. 원래는 진정 크림 이거 말고 메이크프렘 거를 되게 잘 썼는데 그게 살짝은 오일리해서 낮에 바르기에는 메이크업이 살짝 밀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은 걸 찾다가 요게 시딩으로 들어와서 한번 써보게 됐는데 이게 진짜 너무 진정이 좋더라고요. 제가 처음 테스트할 때는 트러블에 사용을 한 게 아니라 팔 쪽에 면도독이 올라와가지고 여기에다가 한번 발라보자 하고 바른 거였거든요. 그러고 삼 분 지나니까 여기 두드러기 올라오고 빨갛게 올라온 게 싹 진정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와, 이건 진정에 너무 좋겠구나 하고 제가 피엠에스 기간에 한번 써본 건데 그때 제가 서울을 가야 돼가지고 요거를 챙겨서 갔는데 그때 오히려 피부가 뒤집어진다기보다는 더 잠잠해지고 좀 더 깔끔해지더라고요. 사용감이 진짜 가벼운 사용감이라서 마음에 들었는데 또 이것도 속수분을 꽤나 잘 채워줍니다. 사용감 자체가 진짜 실크 바르는 것 같은 되게 부들부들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정크림 찾으셨던 분들한테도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립니다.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쿠션, 그 다음에 선크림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파데프리용이기보다는 그냥 선크림을 선쿠션으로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좀 파데프리용으로 찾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으나 저처럼 선크림을 손으로 바르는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이게 약간 소소한 삶의 질 향상템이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일주일 중에서 메이크업 한 날보다는 메이크업 하지 않는 날이 더 많거든요. 하루 종일 생얼로 있다가 밖에 잠깐 산책을 하러 나간다든지 아니면 밖에 장을 보러 간다든지 이렇게 잠깐 잠깐 나가는 일이 많은데 그때 쓰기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자작나무 선크림 자체가 되게 가볍고 수분감이 가득한 그런 오일리하지 않은 게 특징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딱 그래요. 근데 선크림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평소에 선크림 쓸 때 백탁 현상 없는 거랑 산뜻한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이건 다 쓰면 계속 재구매할 의사는 무조건 있습니다. 롬앤 누제르 쿠션 삼 호 내추럴 이십일. 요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번 달 내내 너무너무 잘 썼던 쿠션이에요. 제가 이월 말부터 이걸 사용해본 이후로 다른 쿠션은 전혀 안 쓰고 있을 만큼 제 애착 쿠션이 되었거든요. 벌써 이렇게 퍼프가 겁나 더러운 거 혹시 보이실까요? 우선 이 쿠션은 저는 건성분들이 쓰시기 너무너무 좋은 약간 semi matte, semi glow한 쿠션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었고요. 딱 피부에 얹었을 때 되게 얇게 발리면서 적당한 광이 돌아서 진짜 피부가 내 것처럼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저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베이스 취향이 정말 자연스럽고 얇게 발리는 걸 선호했거든요. 왜냐하면 피부가 속건조가 있다 보니까 조금만 두꺼운 걸 바르면 시간이 지났을 때 요철 부각이 너무너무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얇게 발리는 베이스를 선호하는 편인데 이건 진짜 건조하지 않게 얇게 발리는데 딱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고 커버력도 적당하고 베이스 색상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베이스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겠어요.
진짜 좋은 쿠션입니다. 허스텔러 니어바이 리차징 립밤 선셋 코랄. 우선 이 선셋 코랄은 진짜 맑은 코랄이에요. 그 립밤 특유의 살짝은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진짜 맑게 올라오는 코랄색이라서 너무너무 색이 예쁘더라고요. 솔직히 써보기 전에는 색상이 좀 거기서 거기겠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좀 투명한 색조를 바르는 느낌인데 쌩얼에 발라도 되게 내 피부톤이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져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그냥 베이스 한날에 발라도 예뻐요. 립밤 특유의 오일리하고 겉도는 느낌이 적게 드는 되게 밀착력이 좋은 립밤이거든요. 되게 쫀쫀한 물막 타입이에요. 진짜 이거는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진짜 실물 보시면 진짜 반하실 거예요. 저처럼 파운데이션 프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진짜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어뮤즈 슈벨벳 일 호 복숭아 슈, 이 호 슈슈. 이거 두 개도 이번 달에 영상에서 은근히 좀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요거만큼 너무 잘 쓴 게 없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안 써보셨다면 지금 한번 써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색이 예쁘거든요. 우선 제형 자체는 되게 포슬포슬한 벨벳 타입인데 제가 좋아하는 동동 뜨지 않는 밀착력이 정말 쫙 올라오는 그런 벨벳 타입이에요. 그리고 좀 블렌딩이 되게 잘 되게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오버립할 때 사용하기도 너무너무 좋고 이거 복숭아 슈 같은 경우에는 되게 하얗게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베이스로 깔기 너무너무 좋은데 이거는 웜 쿨 걸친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딱 warm tone cool tone 걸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쓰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고 저는 단독으로 쓰기에는 살짝은 하얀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주로 베이스로 쓰거나 이거는 블러셔로 쓰면 진짜 너무 예뻐요. 딱 제가 좋아하는 맑은 느낌으로 연출돼가지고 딱 블러셔로 쓰기 너무너무 좋고 슈슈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이거 베이스로 바르고 이거로 같이 발라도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저는 구매를 하실 거면 두 개 같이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거 두 개 중에서 한 개만 구매를 하겠다 하신다면 슈슈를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잼소 속눈썹 영양제. 그 다음에 아주 조그마한 속눈썹 영양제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원래는 되게 큰 제품이에요. 근데 잼소가 효과 좋기로도 되게 되게 유명하지만 부작용이 심하기로도 유명하거든요. 그 부작용이 대표적으로 눈 주위가 까매지고 다크서클이 생기는 그런 부작용이라서 저도 처음에 본품을 살까 하다가 그 점이 너무 심하면 한 두세 번 쓰고 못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작은 걸로 한번 테스트 먼저 해보고 좋으면 큰 걸 사자 해서 요거 작은 걸 구매를 했었거든요. 또 마침 제가 얼마 전에 속눈썹을 날려 먹었잖아요. 그래서 속눈썹이 있다가 없으니까 되게 눈이 흐리멍텅해 보이고 뭔가 좀 흐릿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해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효과 빠방한 걸 사서 써야겠다 해서 요거를 구매한 것도 있는데 저는 맨날 맨날 바르지 않았고 한 주에서 삼 회, 사 회 정도 발랐어요. 하루에 한 번씩 그렇게 발랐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잔디가 조금씩 나기 시작하고 지금 한 이 주째? 삼 주 가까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있던 속눈썹이 더 길어져가지고 아직 비슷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옛날 속눈썹 길이만큼은 길었어요.
제가 이거 쓴 지 일 주차까지는 여기 속눈썹 빈 부분이 너무 심해가지고 부분 속눈썹을 붙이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부분 속눈썹이랑 여기 옆에 나있는 속눈썹이랑 길이가 비슷하더라고요. 내 속눈썹이 이렇게나 길었다고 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확실히 저처럼 속눈썹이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빨리 좀 속눈썹이 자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너무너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거 효과를 많이 봐가지고 이게 은근히 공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품을 공구하시는 분들 찾아가지고 그렇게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데일리원 천착한 양배추정. 제가 약간 이런 콘텐츠를 하면 절대 빠지지 않는 부분이 영양제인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이랑 막 얘기하면서도 느끼는 건데 나 너무 건강쟁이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저는 겉에 보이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건강적인 부분, 즉 이너 뷰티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것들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먹으면 같이 건강해지는 거니까 이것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요즘에 영양제를 진짜 꾸준히 챙겨 먹어요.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지금만큼 영양제를 이렇게 꾸준히 챙겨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한 해 한 해 클수록 운동으로 키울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영양제에 살짝 의존하는 것도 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진짜 맵고 짠 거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 들어서 매운 걸 먹으면 속이 너무너무 아프고 조금만 더부룩한 걸 먹어도 좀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위 내시경 하면 진짜 끝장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받으러는 안 갈 거지만 이제 곧 예약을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덜 혼나고자 약간 이런 제품들을 찾다가 양배추 관련된 거를 섭취를 하는 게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즙을 먹을까 하다가 양배추 즙이 맛이 진짜 없잖아요. 근데 저는 맛없는 걸 못 먹어요. 맛없는 걸 특히 오랫동안 먹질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환으로 된 거, 정으로 먹어야겠다 하고 찾던 와중에 양배추 환이나 정이 향도 향이고 맛도 진짜 없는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찾다가 이게 쿠팡에서 좀 위쪽에 있더라고요. 상위 랭킹에. 그래서 후기를 쫙 봤는데 아무런 맛도 없고 아무런 향도 없다. 근데 효과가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셔가지고 그리고 또 가격도 세 개입에 되게 저렴했었어요. 이거는 그냥 못 먹어도 고다 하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은근히 효과가 좋아요. 이거 먹고 난 이후로 약간 플라시보 효과인지 진짜 효과인지는 모르겠으나 소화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약간 속쓰림 같은 것도 많이 잡혔고요. 배변 활동도 은근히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하루에 하나는 무조건 먹어주고 있어요. 그냥 영양제처럼 먹고 있는 건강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논픽션 가이아 플라워 오드 퍼퓸. 요거는 제가 요즘 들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그런 향수예요. 요거를 구매한 건 작년에 구매하긴 했거든요. 근데 작년에 제가 여름쯤에 사가지고 여름 내내 너무 잘 썼는데 올해는 약간 봄에 좀 더 가벼운 향을 뿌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가 집에 있는 향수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새로 사러 가야겠다 하고 그냥 집에 있는 향수 향을 다 한 번씩 맡아봤는데 이게 갑자기 꽂힌 거죠. 진짜 향이 되게 가벼운 플로럴 향이거든요. 근데 그런 플로럴한 느낌만 있는 게 아니라 살짝의 우디함과 시트러스함이 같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 맡는 그런 꽃향 있잖아요. 딱 그런 향이 나거든요. 이 향이 지속력이 되게 짧긴 하거든요. 지속력이 짧으나 그래도 좀 작으니까 들고 다니면서 뿌리기도 너무너무 좋고 막 너무 머스크하거나 무거운 향이 아니라 진짜 가벼운 향이라서 그냥 부담 없이 뿌리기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생각하기론 논픽션 향들 중에서는 제일 호불호가 없을 만한 향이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 초반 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지금 향수 뭐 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을 해드릴게요. 허스텔러 니어바이 인텐스 핸드밤 어바웃 타임. 이것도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는 핸드크림인데 제가 집에 핸드크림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근데 하나같이 향이 겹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가이악 플라워랑 같이 쓰니까 완전 찰떡궁합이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가이악 플라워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살 예정이신 분들은 이거랑 같이 한번 써보세요. 진짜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우선 이 향도 꽃향이거든요. 꽃향인데 자스민 향이 강하면서 살짝의 오렌지 향도 돌거든요. 그래서 되게 상큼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그래도 약간의 우디함이 섞여 있습니다. 막 그렇게 가볍지만은 않은 향이에요. 가이악 플라워가 날아다니는 느낌으로 되게 가벼운 향이라면 이거는 살짝은 그걸 눌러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밤 타입이긴 하지만 마무리감이 끈적임 없고 되게 무겁지만은 않아요. 그렇다고 가볍진 않은데 너무 무거운 제형은 아니라 가지고 지금 같은 계절에 발라도 부담이 없을 만한 그런 제형이라서 또 마음에 들었습니다. 빅토리아 슈즈 메리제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거는 작년 가을에 구매를 했지만 지금 같은 봄에 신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장을 보러 가거나 아니면 외출을 할 때 좀 자주 신는 그런 신발입니다. 되게 디자인도 무난무난해가지고 부담 없이 신기 너무너무 좋은 신발이에요. 찾아보니까 지금은 이백사십부터밖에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평소에 이백삼십을 신는데 구두 같은 거는 한 사이즈 조금 크게 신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발볼이 살짝 작을 것 같아가지고 삼십오 사이즈를 구매를 한 건데 되게 딱 맞아요. 딱 편하게 맞아가지고 되게 괜찮아서 살짝 반 사이즈씩 크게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운동화 삼십오를 딱 맞게 신는다 하시는 분들은 사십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보통 이런 단화를 신으면 굽이 되게 낮아가지고 바닥이랑 발이랑 닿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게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발 앞코에 살짝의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서 발이 진짜 편하네요. 그리고 보면 엄청 얇게 굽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발바닥이 땅에 직접적으로 닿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서 그것도 마음에 들었고 요거는 디자인도 너무너무 귀엽지만 착화감도 진짜 편해서 더 자주 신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엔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누아르 나인 맨투맨이에요. 이건 지난번 하울에서도 보여드려가지고 아 이거 가지고 오지 말까 하다가 제가 이걸 요즘에 진짜 많이 입거든요. 그냥 제 한 몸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이것도 favorite템 빠질 순 없지 하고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카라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맨투맨인데 재질 자체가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그렇게 얇지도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계절에 입기 너무너무 딱이고요. 진짜 귀여웠던 포인트가 저는 보통 이런 회색 맨투맨이랑 노란 색깔 포인트랑 같이 매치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자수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점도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길이감도 너무 길지 않고 시보리도 되게 꽉 조는 듯한 그런 시보리가 아니라서 핏은 일자로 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맨투맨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부해 보이지 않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막 안경 끼고 머리 안 감고 이런 날에 모자 쓰고 이런 걸 입잖아요. 그러면 보통 맨투맨을 입으면 되게 살짝은 후줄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마실룩 중에서는 살짝 신경 쓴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이거는 캠퍼스 룩으로 입으면 진짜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약간 요즘에 내 교복템으로 입을 만한 거 서칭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벌써 삼월이 지나고 사월을 맞이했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너무 놀랐어요. 딱 제가 잘 썼던 제품들이 요즘 같은 계절에 쓰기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들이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또 이 제품들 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품들이니까 저랑 같이 한번 커플템으로 써보도록 해봅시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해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